볼 빨간 사춘기, 저를 살려주세요.
13살, 볼마저 빨간 볼빨간 사춘기. 5월의 장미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나는 몸. 그러나 마음은 한여름 비에 젖은 장마철. 알 수 없는 미래, 어디를 향해 달려야 할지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사는 게 살아가는 게 겁이 나. 해야 할 건 많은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주위엔 잘나고 잘난 사람들이 이렇게도 많은데 나는 왜 이런 걸까? 나는 왜 이런 세상에 이런 모습으로 태어났을까? 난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오징어 게임을 설계했던 일남 할아버지. 사는 게 재미가 없었대. 아무리 돈을 써도 사는 게 재미가 없어서 죽고 죽이는 게임을 만들었대. 세상엔 사는 게 재미가 없어서 사는 게 겁이 나서 스스로를 죽이는 언니 오빠들이 늘고 있어. OECD 선진국, 자살률 1위의 대한민국. 볼빨간 사춘기 10대들이 자살을 하고 20대 언니들이 자꾸만 죽어가. 어떡하지? 나도 겁이 나는데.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사는 게 재미가 없으면, 사는 게 겁이 나면, 왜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면 죽을 이유만 찾게 됩니다. 출생의 비밀보다 출생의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사는 재미, 살아가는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요즘 제 걱정은 12살 소년 예수처럼 살아야 하는 이유를 물으러, 출생의 목적을 물으러 성당에 나와야 할 중2들이 성당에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진화론이 큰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진화론은 창조론의 상대어이지 무신론의 상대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을 범주의 오류, category mistake, 이라고 하지만 그런 구별 없이 학교 생물시간 수업 현장에서 진화 이론을 배운 학생들이 하느님은 없다고 답안지에 적게 됩니다. 범주의 오류에 빠진 100점짜리 답안지입니다. 헛 100점입니다. 출생의 비밀은 부모님께 알 수 있지만 출생의 목적은 하느님께 물어야 하는데 그런 하느님이 없다고 배우니 출생의 목적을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먼지보다 작은 양자의 세계는 과학적으로 예측할 수 없는 신비의 세계입니다. 영이신 하느님은 더더구나 과학의 돋보기로 검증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양자 물리학의 신비로운 현상들은 하느님을 미루어 짐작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면 할수록 하느님 믿기가 쉬울 테니 걱정 마시고 하느님 믿으시고 살아야 할 이유를 하느님께 찾으시기 바랍니다. 가끔은 이런 노래 흥얼거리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저희 대구가톨릭평화방송 오나경, 송성한 두 아나듀서의 목소리로 출비출목, 출생의 비밀, 출생의 목적, 출비출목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가톨릭평화방송 아나듀서 오나경 아네스,
송성한 프란치스코입니다. 사춘기 청소년을 비롯한 우리 모두의 행복을 기원하고자
대구가톨릭 평화방송의 이상재 가스톨 신부님이 직접 작사하신 출생의 비밀, 출생의 목적, 출비 출목가를 준비했습니다.
광고 카피처럼 편하게 들어주시고 흥얼흥얼 따라해보세요.
아기 때는 부모님에게, 사춘기는 하느님께, 아기 때는 부모님께, 사춘기는 하느님께, 아기 때는 부모 감사, 사춘기는 하늘 원망. Oh my God, oh my God, come here 흘리지. 어쩌자고 어쩌자고 나를 이리 낳으셨소. 하느님께 물어봐요. 기도하듯 원망하듯 어쩌자고 어쩌자고 나를 이리 낳으셨소. 인물도 별로 없고 지능지수 어찌하오. 집안일들 번듯한가요. 착한 부모 그게 다요. 책임져요 책임져요. 내가 살 길 알려줘요. 소년 예수 이끌었듯이 사춘기를 부탁해요. 하늘 영광 사랑 평화 내 인생을 부탁해요. 내 인생을 부탁해요. 내 인생을 부탁해요.
엄마 젖을 먹고 자라서 엄마 키가 눈썹 아래, 아빠 기운 먹고 자라 팔씨름도 내가 이겨 땅을 밟아 땅임 받고서 아빠보다 힘이 세면 그때부턴 하늘 기운 하느님께 받아 먹자. 15세의 뜻을 세우신 공자 방향 하늘 방향 땅을 딛고 하늘 향해 천지 사람 사람 완성. 세상의 부모님들아 자녀 문제 하느님께, 사춘기 자녀들아 너희 문제 하느님께, 볼빨간 사춘기들아 꿈을 꾸자 설레이자. 중이는 하느님께, 사춘기는 하느님께, 소년 예수 이끌었듯이 사춘기를 부탁해요. 하늘 영광, 사람 평화, 내 인생을 부탁해요. 내 인생을 부탁해요. 내 인생을 부탁해요. 10살 전엔 부모님에게, 10살 후엔 하느님께, 10살 전엔 지상 부모, 10살 후엔 천상 부모, 10살까진 몸을 키우고 10살까진 정신 쑥쑥, 10살 넘어 영혼 돌봐, 10살 넘어 영혼 쑥쑥, 음식 먹고 책을 읽고서 그럼에도 허한 것은 몸과 정신 채우고도 영혼 외면 영혼 부재, 어우와 세상 번님네들아 천주교인 순교 이유, 몸과 정신 아니라네. 영혼 구원 영혼 감동, 육체 정신 body soul, 그럼에도 허한 것은 하늘 계시 스피릿, 영혼 사랑 사람 구원, 소년 예수 이끌었듯이 사춘기를 부탁해요. 하늘 영광 사람 평화, 내 인생을 부탁해요. 내 인생을 부탁해요. 내 인생을 부탁해요.
광고 카피처럼 흥얼흥얼 편하게 부를 수 있는 노래였죠.
우리 가정과 특히 사춘기 청소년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생명공화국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생명공화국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